야, 저쪽도 토르비욘 세워놨다.
야, 잠깐, 잠깐, 잠깐. 나 빠졌어. 내 위치 좀 봐. <coughs> 오른쪽에 겐지 들어왔다.
아니 지금 자리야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뭐 거기 왜 가? 한조랑 같이 있는데.
가지마, 가지마. 안 좋아, 안 좋아. 쟤네 들어오면 가, 들어오면 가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쟤네 30초 뜨면 확 들어온다. 씨발, 나 궁 없다. 야, 들어가지 마.
자리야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자리야.
더 들어가.
한조랑 같이 있는데 못 가.
야, 링고야, 빼! 아이, 씨발, 빼라고.
가지마, 가지마, 가지마. 빼, 빼, 빼.